예배 전 잠깐 예배 드릴 장소와 시간을 정해주세요. 그리고 성경책을 준비해주세요. 단정한 옷과 자세로 예배를 드려주세요. 예배 중 장난은 잠시 멈춰주세요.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서 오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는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샬롬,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어, 계속해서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는 날이 너무나도 길어지고 있는데 그래도 오늘도 힘찬 마음으로 우리 함께 예배 자리 가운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 영상을 어, 통해 또 함께 같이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게도 서로 힘내라고 응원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 경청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도사님이 최근에 드라마 킹덤을 어, 설교 때 이야기했었는데 기억나나요? 아, 네. 열심히 들었던 <laughs> 친구는 어, 말씀을 사실 열심히 듣지 않아서 그 드라마 킹덤 얘기했던 주지훈 얘기했던 거는 어, 기억이 날 거예요. 어, 킹덤이 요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집에만 있으면서 막 넷플릭스, 막 유튜브만 보면서 아, 이 킹덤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되게 재밌게 봤다는 그런 우리의 어깨가 으쓱으쓱 올라가는, 대한민국 사람의 어깨가 으쓱으쓱 올라가는 그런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 이 킹덤이 성공하고 또 킹덤이 성공하니까 전에 있었던 그 부산행이라는 좀비 영화도 막 인기를 얻으면서 요즘 이 K-좀비가 또 <laughs> 유행이라고 합니다.
어, 전도사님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좀비 영화를 어, 아주 좋아하는 마니아처럼 보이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어, 그런데 어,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그 좀비를 보면 우리 좀, 중고등부 친구는 어떤 생각이 드나요? 죽었던 사람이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서 어, 사람의 살과 피를 탐하는 좀비를 보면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어우 저런 게 실제로 있으면 아, 진짜 너무 무섭겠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진 않나요? 전도사님은 그런 좀비 드라마, 좀비 영화를 보면서 한편으로는 저 좀비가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좀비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처럼 사람 역시 정말 무서운 존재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왜일까요? 어, 좀비가 다시 부활해서 살아났지만 자기가 원하는 어떤 목적과 목표만을 위해서 어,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것처럼 그 좀비처럼 사람들 역시 자기가 이루고 싶은 욕망과 어떤 욕심 그런 것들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똑같이 입히는 것을 보면서 야, 사람과 좀비가 결국 별반 다르지 않구나 하는 것을 이 좀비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조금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좀비가 다시 살아나는 것, 좀비가 다시 살아나서 사람들의 살과 피를 탐하는 것. 우리는 몸과 영과 육이 다시 살아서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될지, 어떤 게 정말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알아가고 그 깊은 뜻을 이해해보고자 합니다. 어, 오늘 고린도전서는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말씀을 전할 때 얘기했던 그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당시에 고린도 교회에는 예수님을 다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부활이라는 사건이 너무나도 기이한 사건이기도 하고 오늘 육체보다, 육체를 영혼보다 낮은 존재로 보는 사람들의 어떤 철학적인 생각들 때문에 야, 예수님 그 뛰어난 분이 무슨 육체를 가지고 다시 부활하셨어, 이렇게 의심하고 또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그 고린도 교회 안에도 너무나도 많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편지를 권면하는 편지를 써서 보낸 게 오늘 우리 고린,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고린도 어, 교회인들, 교회 사람들에게 부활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을 강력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부활이 실제로 존재했던 사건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던 그 사실이 진짜로 있었던 사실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도 그 부활을 믿는 것도 모든 행동들이 다 의미가 있다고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부활이 중요하다고 오늘 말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정말 어떤 의미를 주, 주는지 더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부활은 죽음을 이긴다입니다. 전도사님이 전도서 설교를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누구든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을 겪을 수밖에 없다고 전했, 전했던 적이 있는데 기억하고 있나요? 예수님의 부활은 오늘 그러한 우리들의 죄로 인해 불러온 죽음에 대한 승리의 선포입니다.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죽음을 이기셨고 그 예수님의 승리가 그냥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오늘 우리의 승리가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우리의 힘으로는 죽음을 이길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오늘 그 죽음과 맞서 싸우셔서 죽음에게 승리를 선포하시고 오늘 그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 그 죽음에 대한 승리가 우리에게도 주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죽음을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어요. 그 누구도 극복하지 못했던 죽음의 문제를 극복하고 우리가 영혼과 육이, 육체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그 축복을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그 죽음의 승리를 그냥 그분 한 분으로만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부활의 승리를 주신 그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부활절은 그런 의미에서 축제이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중요한 절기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런데 그 부활절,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건 너무나도 잘 알겠어요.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것은 너무나도 잘 알겠어요. 그런데 그 승리가 과연 우리와 어떤 상관이 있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것에 대한 질문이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부활은 변화입니다. 죽은 사람이 썩어 없어지지 않을 몸으로 변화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활이 꼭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죽고 난 이후에만 이루어지는, 우리가 천국에 갈 때만 이루어지는 변화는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천국에 대한 의미도 우리가 죽음 이후에 가는 것이 천국이라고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부활 역시 오늘 죽음 이후에만 부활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죽음 이후에만 우리의 몸과 영혼이 변화되는 것이 부활의 진정한 의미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에서 우리가 변화시키는 것 역시 부활의 진정한 의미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를, 모두들 죄를 이기지 못한 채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죄를 이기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변화의 중심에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우리 조그만 중고등부 친구들이 그 변화의 중심 가운데 있는 거예요. 요즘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로 심각한 문제가 터졌을 때 누군가는 미워하며 또 자신이 그 증오와 분노의 대상을 찾을 때에 오늘 부활로 변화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그런 혐오와 미움과 증오 대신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품는 것, 그건 역시 부활의 변화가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반에서 아무도 관심 가지지 않고 아무도 친해지려고 하지 않는 그 친구에게 나의 마음을 돌이켜서 먼저 다가가는 것, 그건 역시 정말 부활을 믿는 사람이 오늘 이 땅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부활의 참 의미를 가진 채로 살아가는 그리, 중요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부활은 꼭 미래에만 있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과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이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금방 다시 내려오셔서 자신들이 부활의 기쁨을 누릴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한참이 지나고 그 예수님을 기다렸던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는 것을 보며 실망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 그렇게 그냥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기만을 기다리고 예수님이 오신 후에 우리는 부활할 거야, 이런 믿음만 가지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 우리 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우리는 오늘 우리가 두 땅을 두 발을 딛고 살아가는 이 땅 가운데에서 오늘 그 부활의 변화의 의미를 충실하게 살아야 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을 간직한 사람으로서 변화된 삶을 사는 게 바로 우리의 진정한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중고등, 중고등부 친구들, 어쩌면 우리는 정말 슬픈 일일지도 몰라요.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교회의 가장 중요한 절기인 이 부활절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영상을 통해서 또 집에서만 예배드려야 된다는 게 너무나도 슬픈 일일지도 몰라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어느 곳에 있던지 어떤 모습을 하고 살아가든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라면 오늘 삶의 어느 곳에서든지 부활의 그 신앙을 가지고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고 또 예수님께서 선포하셨던 그 죽음에 대한 승리를 오늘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역시 담대하게 승리로 선포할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부활절의 그 진정한 의미가 꼭 교회에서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한 곳 한 곳에서 이루어져가는 것임을 우리 몸소 삶으로 보여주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활의 기쁨을 누리는 날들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을 우리에게도 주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는 부활을 믿기만 할 뿐 부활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왔습니다. 우리의 몸과 영이 다시 살아남을 믿는 것처럼 오늘 이 세상에서도 부활로 변화된 사람처럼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믿는 것에서만 그치지 않고 부활한 그리스도인답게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두들 질병이 주는 무서움과 죽음 앞에 힘을 잃어갈 때 우리는 부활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으로 인해 힘을 얻고 주신 힘을 통해 다른 이웃들에게도 희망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마음을 받아주소서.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마음을 받아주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나의 마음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마음을 받아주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예수님께 감사하여서 마음을 담아 예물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갖게 하시고 우리가 오늘 살아가는 삶이 부활을 믿기 때문에 더 의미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몸과 영혼이 다시 사는 부활은 믿지만 우리의 삶은 여전히 변하지 않고 똑같이 이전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코로나가 가져온 죽음의 두려움 앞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이웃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을 전하며 이 어려움을 이웃들과 함께 이겨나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공동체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무너지고 어려움에 빠지고 다른 이들을 힘듦 가운데 빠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욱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부활의 소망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도 어김없이 전도사님이 광고를 하러 나왔습니다. 우리 백일영 선생님께서 광고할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 중고등부 친구들, 매일 전도사님이 나와서 조금은 미안한 마음도 있긴 하지만 오늘 전도사님이 전하는 광고 귀, 귀 기울여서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광고는 사월 한 달 동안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보고 싶기도 하고 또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고 싶기도 하지만 오늘 어, 그런 마음들은 잠시 참아두고 우리가 위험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당분간 사월 달 동안은 이렇게 계속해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님들께서도 어, 중고등부가 어떻게 예배 드리는지 궁금하신 부모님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만 영상을 보고 어, 아, 사월 달엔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구나 생각, 어, 알고 있지만 말고 부모님들께도 꼭 이 사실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는 세영세영 기도운동입니다. 많은 친구들에게 세영세영 기도운동 어, 체크리스트와 또 기도표를 나눠줬습니다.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받았을 텐데요. 어, 삼십 일 동안 매일 삼 분씩 열심히 기도한다는 우리 중고등부 세영세영 기도운동. 어, 매일 기도한다는 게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삼 분, 짧으면 짧고 길면 길 수도 있는 이 시간 동안 열심히 기도해서 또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이 더욱 자라나는 기쁨을 맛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광고는 전도사님과 함께 자라나요입니다. 이 유치한 네이밍을 <laughs> 전도사님이 직접 한 건데, 어, 우리 계속 떨어져 있으면서 또 많은 것들을 배우고 싶고 전도사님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친구들이 있을 텐데 어, 알지 못해서 아쉬워하는 친구들이 있겠죠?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전도사님이 함께 말씀도 나누고 또 고민도 나누는 양육을, 어, 양육 프로그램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전도사님과 함께 <laughs> 자라나요. 어, 분명히 하고 싶은 친구 전도사님에게 연락 주세요 하면 아무도, 어, 연락을 안 할 걸 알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몇 명 친구들을 지목해서 계속해서 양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도사님의 지목을 받은 친구들은 기쁜 마음으로 전도사님의 양육에 동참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전도사님, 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연락하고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누구든지 연락해도 되니까, 어, 전도사님이 지목을 하든 전도사님에게 연락을 주든, 어, 그 양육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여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번째 광고는 어, 전사님이 오늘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어, 드라이브스루로 또 배달로 우리 부활절 달걀과 또 간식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나눠줬습니다. 그 나눠준 모습들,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우리 사진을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함께 만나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드리네. 내 삶을 모두 주께 드리니 그저 주님 곁에 나 머물길 원하네. 주 앞에 모인 우리 모두가 이제 주님의 영광 바라보길 원하네. 주 이곳에 우리 곁에 이제 영원히 머무소서. 주 영광 볼 때에 우리 삶을 주께 그가 사랑으로 내려와 우리 자유.